여러분은 하루에 얼마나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까? 저는 매일 아침 1시간에서 2시간, 많게는 4시간까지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면서 하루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저의 하루는 이렇습니다. 아침 일찍 카페에 가서 커피 한 잔을 시켜놓고 천재적인 책을 읽으면서 깨달음을 얻습니다. 그리고 그 깨달음을 가지고 제 사업에 어떻게 적용시킬지 1시간, 2시간 고민을 합니다. 그러다 보면은 저에게 제 사업에 맞는 적절한 해결책이 나오고 그 사업을 실현을 하면 큰 돈을 벌게 됩니다. 저는 만나는 사람마다 계속해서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라고 말합니다. 이전에 저는 혼자만의 시간을 갖지 못했습니다. 아침에 회사에 가기 위해서 아침 일찍 새벽에 일어나 씻고 후다닥 밥을 먹고 차를 타고 회사에 갔습니다. 회사에 가서 자리에 앉자마자 수없이 많은 메일과 전화, 그리고 회의, 미팅, 상사의 지시 등을 받다 보면은 어느새 저녁 9시, 10시가 되곤 했습니다. 집으로 돌아와서 잠깐의 시간이라도 가지려고 하면은 온몸이 지쳐서 그대로 잠을 자고 또 다음 날을 맞이해야 했습니다. 주말에도 별다르지 않았습니다. 주말에는 혼자만의 시간을 갖기보다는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면서 그들의 조언을 얻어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아닙니다. 여러분은 먼저 혼자만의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저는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면서 정말 수없이 많은 것을 깨닫고 제 자신에 대해서 알게 됐습니다. 제가 왜 계속해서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 것일까요? 하루 종일 있다 보면은 여러분의 누군가와 있다 보면 여러분은 누군가와 계속해서 이야기를 나누게 되고 그 이야기에 대해서만 생각하게 됩니다. 진정으로 오늘 내가 해야 될 일, 내가 가야 될 길에 대해서 생각할 시간이 없는 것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문장 중에 생각대로 살지 않으면 사는 대로 생각한다라는 뜻을 가진 문장이 있습니다. 지금 내 위치가 어디이고 앞으로 어디로 가야 하는지 먼저 생각하고 여러분은 사람을 만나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여러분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사는 것처럼 사는 대로 생각이 따라가게 됩니다. 남들이 좋아하는 것만 따라 좋아하게 됩니다. 남들이 옳다고 말하는 것에 비중을 두고 여러분의 직장을 구하게 됩니다. 다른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제도 안에서 받아들이며 불평불만 없이 그대로 살아가게 됩니다. 어려운 점이 있어도 개선하기보다는 그대로 만족하면서 삶의 수준을 유지하려고만 합니다.
여러분 반드시 매일 아침에 시작할 때 혼자 생각을 하고 그 생각을 정리해 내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 생각을 하십시오. 그리고 그 시간을 가질 때 비로소 여러분은 여러분이 원하는 것을 마음껏 할 수 있는 자신감과 자기 믿음이 생기게 됩니다. 큰 일을 당했을 때 시간이 없다고 흥분하면서 들떠 감정적으로 큰 결정을 내리지 마십시오. 그럴 때일수록 조용히 여러분 집 근처에 있는 커피숍에 가서 커피 한 잔을 시켜놓고 혼자서 그 일에 대해서 차근차근 생각해 보십시오. 오직 그 시간만이 당신에게 내적으로나 외적으로 큰 성장과 발전을 주게 됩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 집 근처에 있는 카페에 가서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십시오.